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모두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논쟁을 피하고 건설적인 대화하기입니다. 자, 여러분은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너는 항상 그렇게 이기적이야.
나만 이기적이라고? 너야말로 남의 입장은 전혀 생각하지 않잖아. 익숙한 장면 아닌가요? 이런 대화는 보통 누구도 행복하게 만들지 못하죠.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이런 상황을 피하고 서로를 이해하며 발전적인 대화를 나눌 수 있을까요? 1. 적극적 경청의 마법. 첫 번째 비결은 바로 적극적 경청입니다. 적극적 경청이란 단순히 상대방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이해하려는 자세로 귀 기울이는 것을 말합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상대방의 말을 중간에 끊지 않기. 눈 맞춤과 고개 끄덕임으로 관심 표현하기. 판단하지 않고 열린 마음으로 듣기.
요즘 일이 너무 많아서 스트레스 받아.
그렇구나. 일이 많아서 힘들었겠어. 좀 더 자세히 말해줄 수 있어? 보셨나요? B의 반응이 A로 하여금 더 편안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만들죠. 2. 나 전달법의 힘. 두 번째 비결은 나 전달법입니다. 너로 시작하는 문장 대신 나로 시작하는 문장을 사용하면 상대방의 방어적인 태도를 줄일 수 있습니다. 너는 왜 항상 늦는 거야? 대신에 나는 약속 시간에 늦으면 불안해져. 다음엔 조금만 일찍 와주면 고마울 것 같아. 어떤가요? 두 번째 문장이 훨씬 덜 공격적으로 들리지 않나요? 3. 감정 인식과 표현. 세 번째 비결은 감정을 인식하고 적절히 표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감정을 숨기거나 억누르려고 하지만 사실 감정을 인식하고 표현하는 것이 건강한 대화의 기본입니다. 나는 지금 조금 화가 나 있어. 잠시 진정할 시간이 필요해. 내 말을 들으니 기분이 좋아. 고마워. 이렇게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면 상대방도 여러분의 상태를 이해하고 더 적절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4. 공감의 다리 놓기. 네 번째 비결은 공감입니다. 공감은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그 감정을 이해하려는 노력입니다. A 이번 프로젝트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 그래, 정말 힘들겠다. 나도 비슷한 경험이 있어서 그 마음이 이해돼. 공감은 마법과도 같습니다. 상대방이 이해받고 있다고 느끼면 방어적인 태도가 줄어들고 더 열린 마음으로 대화에 임하게 됩니다. 5. 질문의 기술. 다섯 번째 비결은 좋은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열린 질문을 통해 상대방의 생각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그때 기분이 어땠어? 어떤 해결책이 좋을 것 같아? 이런 질문들은 대화를 더 풍부하게 만들고 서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6. 비언어적 소통의 중요성. 여섯 번째 비결은 비언어적 소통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사소통 중 상당 부분은 말이 아닌 표정, 제스처, 목소리 톤 등으로 이루어집니다. 편안한 표정 유지하기, 열린 자세 취하기, 팔짱 끼지 않기, 적절한 목소리 톤 사용하기. 이런 비언어적 요소들이 여러분의 말을 뒷받침해줄 때 메시지는 더욱 효과적으로 전달됩니다. 7. 합의점 찾기. 일곱 번째 비결은 합의점을 찾는 것입니다. 의견 차이가 있더라도 작은 부분에서라도 동의할 수 있는 지점을 찾아보세요.
이 프로젝트는 이렇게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나는 조금 다르게 생각하는데.
그래도 우리 둘 다 이 프로젝트를 성공시키고 싶은 마음은 같아, 맞지?
그래, 당연히 그렇지.
이렇게 공통점을 확인하면 차이점을 해결해 나가는 데 좋은 출발점이 됩니다. 8. 긍정적인 피드백 주기. 여덟 번째 비결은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좋은 점을 인정하고 칭찬하는 것은 관계를 강화하고 더 나은 대화를 이끌어냅니다. 네가 이 부분을 맡아줘서 정말 도움이 됐어. 고마워. 내 아이디어 정말 창의적이야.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어? 이런 긍정적인 피드백은 상대방을 더 협조적이고 열린 자세로 만듭니다. 9. 타이밍의 중요성. 아홉 번째 비결은 적절한 타이밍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대화 기술을 가지고 있더라도 상대방이 피곤하거나 스트레스 받은 상태라면 효과가 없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대화는 양쪽 모두 마음의 여유가 있을 때 하기. 필요하다면 대화를 미루는 것도 고려하기. 지금 이야기하기 좋은 시간이야? 라고 물어보기. 10. 실수를 인정하고 사과하기. 마지막 10번째 비결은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사과하는 용기를 갖는 것입니다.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 실수를 인정하고 배우려는 자세입니다. 미안해, 내가 실수했어. 다음엔 이런 일이 없도록 조심할게. 이런 태도는 상대방의 마음을 열게 하고 더 깊은 신뢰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논쟁을 피하고 건설적인 대화를 나누는 10가지 비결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모든 기술을 한 번에 완벽하게 적용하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연습하다 보면 여러분의 대화 능력은 놀랍게 향상될 거예요.
나는 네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참여했으면 좋겠어.
그렇구나. 내가 소극적으로 보였다면 미안해. 어떤 부분에서 그렇게 느꼈는지 좀 더 자세히 말해줄 수 있어? 보셨나요? 같은 상황이라도 접근 방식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건설적인 대화는 단순히 논쟁에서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함께 해결책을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이런 대화를 통해 우리는 더 깊은 관계를 만들고 더 나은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이 비결들을 하나씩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요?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인간관계와 일상을 크게 바꿀 수 있을 거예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건설적인 대화로 가득한 행복한 하루 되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